클릭 감사합니다. 삶테크티비 김선풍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한국경제 대위기, 미뤄둔 IMF 구월에 터지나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제 헤드라인을 읽어드린 다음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금융위원장 구월에 대출 만기 재연장 얘기 안 하게 되기를, 자, 희망사항이죠. 희망사항이고요. 신보 대출 보증 전액 구월까지 무방문 반기, 만기 연장. 자, 구월 십오일 만기 도래 통화스와프 연장 추진. 대안전판 사천오백사십조 정부 가계 기업 빚더미 이렇게 돼 있는데요. 여러분, 사천오백사십조란 돈이 얼마나 큰 돈인지 여러분 아시죠? 한국의 일 년 예산이 오백조입니다. 자, 이거의 열 배가 빚으로 지금 있다는 것입니다. 자, 칠십오만 가구 백십일조 빚 못 갚어, 못 갚을 처지, 유동성 위기 방아쇠 되나. 한은 칠 대, 최대 칠십육만 가구 금융자산 등 팔아도 일 년 못 버텨. 가파르게 뛰는 민간부채, 가계부채 천육백십일조 역대 최대. 그런데 속도가 문제 이렇게 돼 있죠. 자, 계속해서 보면요. 자, 한국 빚더미, 빚더미, 아, 한국 경제, 빚이 지금 가계, 기업 빚이 지디피 이백 퍼센트가 넘었는데요. 자, 빚더미 위에 있는 한국 경제입니다. 그래서 지디피의 이백 퍼센트가 넘더라. 아, 역사상 최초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은성수 금융감독위원, 금융감독위원회 위원장, 어, 대출 보증 연기, 보증 연장 끝나는 구월 무슨 일이 생길지 벌써부터 고민. 은성수, 어, 금융위원장이시죠. 어, 공매도 금지 필요하면 구월 이후도 연장. 자, 한은 외국인, 에, 오월까지 사십구억 달러 순유출, 코로나십구 위기에 따른 투자심리 약화. 그랬죠. 자, 미 증시 코로나 재확산 우려 와르르, 다우 이 점 칠이 퍼센트 급락. 자, 유월 이십오일이고요. 은성수 금융위원장은 유월 십칠일 지금 상황은 평온해 보이지만 사실은 모든 위기를 구월로 밀어놨을 뿐이라며 모든 게 안정된 건 아니다 라고 했습니다. 대출과 보증의 만기 연장이 끝나는 구월이 되면 어떻게 해야 될지 벌써부터 고민이라는 것입니다. 아, 사실 한국은 지난 삼월 십 년 주기 경제 위기설로 코로나, 설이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금융과 실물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악화되면서 사실상 경제 위기가 현실화되었었죠. 특히 전 세계가 이동 제한이라는 특수 상황에 몰려서 실물 경제가 올스톱 되었습니다. 그런데 불행, 불행, 불행 중 다행이라고 해야 될지 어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다행스럽게도, 어, 미국이 코로나로, 어, 대위기에 처하자 달러를 무제한으로 찍어냈고 또 현금 살포하고 또 한국에도 통화스와프를 육백억 달러를 육 개월 기간으로 제공했습니다. 그 만기 해소일은 구월 십구일입니다. 그때 연장 여부를 이제 미국이 결정하겠죠.
만기 도래 통화스와프 연장 추진, 대외 안전판 확충 이렇게 돼서 있기 때문에 나온 것입니다. 아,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한국 경제 상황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살얼음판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한마, 어, 어느 것 하나 안전한 것이 없고 언제 어떤 사건으로 얼마나 크게 터질 것이냐만 그것만 남겨둔 상태가 아닌가 이렇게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일 여러분이 빚 없이 달러 현금을 충분히 확보하고 있고 현금 달러를 보유하고 있다면 아무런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IMF 위기에 부자의 기회를 누리면 될 것입니다. 반면에 자, 문제가 되신 분들은요, 대부분 여기에 해당될 텐데요. 과다한 부채, 많은 채무, 또 주식에 올인해 있거나 어, 부동산에 자금이 묶여, 모두 묶여 있는 사람은 반드시 지금 대비책을 세워야 할 것입니다. 특히 위기가 닥치면 주식과 부동산 가격은 반가격으로 폭락하게 되고 은행을 포함하여서 허다한 기업, 소상공인들, 가게들이 파산하게 됩니다. 그리고 안전하게 생각했던, 안전하게 생각했던 지금 직장도 부도나고 또 정리해고되거나 급여를 제한적으로 받게 될 수 있습니다. 최악의 상황을 가정하고, 어, 대비를 해야 할 것입니다. 자, 금융권 코로나로, 코로나십구 피해 중기 소상인, 소상공인 만기 연장, 대출 보증 연장 끝나는 구월 이렇게 돼 있는데요. 자, 이에 앞서 금융위, 금융위는, 어, 지난 삼월 십구일 코로나 사태로 모든 대출과 보증을 구월 말까지 무방문 자동 연장시킨 바 있죠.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에 대해서 모든 금융권이 육 개월 이상 대출 만기 연장을 지원하고 또 매출 감소 등 피해를 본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에 대해서도 금융권이 같은 기간 이자 납입 유예, 금융위원회는 삼월 십구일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에 대한 금융지원을 저축은행, 보험사, 카드사 등 제이, 제이 금융권으로 확대하는 발표를, 확대한 안을 이제 발표했었죠. 어, 그렇게 이제 연기가 됐던 것입니다. 은행과 보험, 여신, 여신 전문업자, 저축은행, 신협, 농협, 수협, 어, 산림조합, 새마을금고, 서민금융진흥원 등 전 금융권과 정책서비스 서민금융에서 이들에 대해서 육 개월 이상 만기 연장을 시행하여서 구월 삼십일까지 만기가 도래하는 채권에 대해서 신청 시기부터 육 개월 이상 만기를 연장했던 것입니다. 은성수 금융위원장은 유월 이십육일 세계경제연구원과 하나은행이 주최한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경제 패러다임의 변화와 금융의 미래라는 주제에서 국제 컨퍼런스에 참석해서 기조연설을 통해서 구월에 대출보증 만기를 다시 한번 연장하자는 말이 제 입에서 나오지 않았으면 하겠다고 저기 희망 섞인 말을 다시 한번 얘기를 했습니다. 그는 구월 말까지 육 개월간 대출과 보증 만기를 연장했는데 계획대로 끝나면 해피, 해피엔딩이 되겠지만 다시 연장하고 이, 이 라운드를 시작해야 될지 고민이라며 일단 구월까지 잘 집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우 이제 위중한 그런 상황에 있는 건데요. 자, 은 위원장께서는 공매도 금지 연장이, 공매도 금지도 연장이 필요하다면 연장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앞서 금융위는 지난 삼월 십육일부터 육 개월간 공매도를 전면 금지한 바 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어, 코로나 영향으로 주가가 급락하자 내놓은 조치였는데요. 이후 시장은 안정을 되찾고 코스피 코스닥 지수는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회복했습니다. 자, 한은이 유월 이십사일 발표한 이천이십 년 금융안정보고서에 따르면 코로나십구 충격이 깊어져서 수입이 줄어들고 만기가 도래한 차입금을 상환하는 데 어려움을 겪, 겪는 가구수가 사십칠만 삼천 가구에서 칠십오만 구천 곳에 이른 것으로, 어, 산출되었습니다. 올해 실업, 실업 증가폭이 외환위기 수준으로 치솟고, 자, 실업 증가폭이 매우 높아지고 있는데요. 코로나십구 확산 직후, 어, 자영업자 매출 감소폭을 반영한 시나리오를 산출한 결과가 되겠습니다. 자, 한은은, 어, 시나리오 실업과 매출 충격이 이 육 개월 동안 지속될 경우 유동성 위기를 겪을 가구가 사십칠만 삼천 가, 삼천만 곳에 이른다고 봤습니다. 유동성 위기란 예적금을 깨고 채권, 주식 등 금융자산을 모두 팔아도 기본적 숨숨이가 만기 도래 차입금을 충당하기 어려운 상황을 말하겠습니다. 이 같은 실업과 매출 충격이 일 년 동안 이어질 경우 약 칠십오만 구천 가구가 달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해서 가계와 기업 부채가 경제 뇌관이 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음, 상세히 보겠습니다. 자, 국가와, 아, 국가 채무와 달리 가계와 기업 등 민간 부분의 부채가 오히려 국가 재정 악화의 뇌관이 될 수 있다는 경고가 잇따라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기업 도산이 늘고 가계부채가 증가하면 필연적으로 정부가 개입을 해서 구조조정에 나서게 되고 막대한 재정이 투입되게 됩니다. 국가 채무뿐 아니라 가계, 기업 부채를 포함한 총 부채를 관리해야 한다는 분석이 설득력을 얻는 이유가 되겠는데요. 한국은행에 따르면 올해 일 분기 가계신용 잔액은 천육백십일조 삼천억 원으로 전분기 대비 십일조 원 영 점 칠 퍼센트 증가했고, 가계신용은 은행, 보험사, 대부업체 등 금융기관 대출과 신용카드 사용액을 합한 총 가계부채를 뜻하겠습니다. 일 분기 가계신용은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칠십일조 사천억 사 점 육 퍼센트 늘어났고, 지난해 사상 처음으로 천육백조를 돌파한 가계빚은 증가세를 이어갔습니다. 주택담보대출 증가폭이 다소 줄었다고 해도 여전히 가파른 수준이라 한마디로 얘기해서 어, 눈덩이 가계부채가, 어, 우려가 매우 커지고 있는 것이죠. 눈덩이 가계부채가요. 어, 그리고, 어, 문제는 이것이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어, 증가 속도와 총부채가 되겠는데요.
이것이 가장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증가 속도, 총부채요. 어, 한국은 이천십구 년 말 한 해만 해도 이백구십조 원이 증가했고, 이는 세계에서 네 번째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로 빠른 속도가 되겠습니다. 어, 첫 번째가 이제 싱가포르가 이제 제일 빠르고, 그 다음에 이 위 칠레, 삼 위 홍콩, 다음에 한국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매우 빠른 속도로, 어, 부채가 증가, 증가하고 있다. 어, 이 점이 이제, 어, 매우 위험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어, 국제결제은행 비아이에스에 집계한 한국이 지난해 말 가계부채는 천팔백이십칠조 원으로, 어, 칠조 원이고, 기업부채는 천구백오십사조 원, 정부 부채는 칠백오십팔조 원입니다. 그리고, 어, 삼 대 부분을 총 합산한 총부채는 사천오백사십조 원에 이르게 됩니다. 은성수 금융위원장이 모든 위기를 구월, 구월로 미뤄놨을 뿐이라고 토로한 것은 그야말로 새삼스럽게 코로나 위기의 본질을 우리가 생각하게 하는데요. 그는 대출과 보증의 만기 연장이 끝나는 구월이 되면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라면서 이렇게 털어놓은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것이 왜 중요했냐면요. 정부의 핵심, 그야말로 재정의 총책임자가, 정부 책임자가 이렇게 얘기할 정도면 훨씬 더 위기가 심각하다라는 뜻으로 받아들였으면 되겠습니다. 아이엠에프 위기가, 위기가 왔을 때 여러 가지 책임을 또 따를 것이고 여러 가지 문제점이 부도가 나고 그러기 때문에 미리 예방책으로 어, 부도 나더라도 어, 나는 최선을 다했다, 아, 그런 의미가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자, 삼월 각종 금융지원책을 내놓을 때는 코로나 사태가 대략 육 개월 정도면 끝날 것으로 예상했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현재 은행 연체율과 부도율이 안정적인 것은 모두 대출 보증이 오는 구월까지 자동으로 연장했기 때문에 이지만 이후 사태가 어떤 사태가 올지 장담하기 어렵다는 우려가 되겠습니다. 은 위원장의 지역 지적대로 최근 경제 금융시장은 겉으로는 그야말로 별탈 없이 대체로 평온하고 안정돼 보입니다. 하지만 이는 일시적인 모습일 뿐 위기는 여전히 진행형이란 지적인 셈이 되겠는데요. 그는 특히 현재 상황이 예측하지 못하는 일이 발생하는 블랙스완을 넘어서 블랙스완을 넘어서 네온스완, 절대 발생, 어, 절대 발생 불가능한 상황에 직면하고 있다는 표현까지 썼습니다. 그야말로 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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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한 그런 상황이다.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블랙스완이 얼마나 위기인 것인지 여러분 아시죠? 이것보다도 훨씬 더 뛰어넘어서 네온스완이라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절대 발생해서는 안 될 불가능한 상황이 이런 직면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자, 상대적으로 위기 대응 능력이 낮은 증권사 등 비은행 금융사들은 유동성 리스크가 불거질 경우 미증후의 위기가 올 수 있다는 경고가 되겠습니다. 모든 경제 주체가 긴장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될 이유가 되겠는데요. 실물과 금융이 톱니바퀴처럼 몰려있는 점을 감안한다면 금융시장의 불안은 언제든지 현실화될 수 있고, 지금 저금리 상황에서 이렇게 버티는 경제는 조금만 금리가 올라가도 바로 부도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국내의 경기, 경기 불확실성과 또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그런 위기 앞에 지금 가장 우리가 처해 있고요. 그래서 안정을 최우선시하고 무리한 투자라든지 특히 주식 투자에 있어서 투자의 기본 원칙에 벗어나는 위험한 투자를 매우 유의를 하셔야 할 것이고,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IMF 위기에 헐값 반값으로 떨어지게 되므로 가능한 범위 내에서 일정 부분은 현금화하고 현금 유동성의 확보, 특히 달러 현금의 확보는 그야말로 생명을 담보하는 가장 확실한 대책이 될 것입니다. 위기에 달러 현금을 가진다면 우량 핵심 주식과 핵심지 아파트를 헐값 반값에 살 수 있는 기회는 반드시 찾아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